안녕하세요, 폰트레사. 기분 좋은 초연입니다. 홍시 언니, 안녕. 네. 홍시님의 맛있는 저녁밥. 자기, 네. 안녕. 양파 언니, 안녕. 무슨 소리야? 34,569원이었어. 그러니까 혼란스러워. 지인들과 팬들이 잘 쓰면 좋겠어서. 절대 반전, 의 반전, 의 반전, 저 번주 수요일 괜찮아? 그럼 무조건 해결 재미 있 으셨 나요? 오랜만 이 죠? 죄송 합니다. 그럼 안.